아무도 씹을 데가 없나?
오케이. 이게 신들의 전쟁이 지금 삼 편 꽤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한 네, 다섯 편 정도 여러분들 나올 것 같거든요. 네, 업로드 할 거니까 <clears throat> 재밌게 봐주세요. 각목 대 진호.
이거는 그 방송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그냥 녹화만 하는 거죠.
네, 저는 유튜브 활동하는 거라서
음,
전 유튜브만 해요. 유튜브만. 어? 이렇게 됐고, 투투투 투투 투투. 오케이. 몬스터, 아, 뼈가루 좀 나와야 되는데 뼈, 뼈가루 너무 없네. 좋아. 됐고, 캐고 캐고 또 캐고. 아,
저쪽에 안 나오고.
영토 늘리, 늘려야 되잖아요. 그래도 이제 좀 슬슬.
어,
그럼 제가 드릴게요.
네, 이제 사십삼 분인데
어느 정도 우리도 나중에 저거 막아야 돼.
이쪽으로 날릴까요? 아니면 이쪽으로? 근데 스폰이 여기 되니까 이쪽에 따야 될 것 같은데?
이쪽.
뭐 넓히는 거 일단?
어, 스폰이 여기서 되잖아, 근데. 문제가.
음, 옆 그러니까 옆으로 일단 나중에 넓히고 앞으로 옆으로 좀 넓히다가 위로 방벽을 그냥 쳐.
응, 응, 응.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저는 그냥 계속 또 여기, 여기 콤스 들게요. 들을 테니까 전, 전 계속 캘게요.
이거 그냥 캐고 나중에 뭐 사냥할 거 나오면 저기 사냥 가서 사냥하고. 솔직히 신들의 전쟁 약간 게임이 지루해요.
네. 그 초반에 좀 <laughs> 많이 줄였는데 이게 말이 저희도 진실 게임 한번 할까요?
그러니까 네?
그러죠.
진실 게임을? 그죠?
해보죠.
네, 뭐 고장님부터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아니, 진실 게임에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근데 아니 근데 진실 게임은 서로 아는 게 있어야지 물어볼게.
아,
그냥 아무거나 <laughs> 되도 않는 질문.
아,
아,
아 그런가요? 각목님 싫죠?
싫 싫다뇨.
<laughs>
그래도 작가인데.
네? 제가 잘못 들은 거죠?
아니 가족 거꾸로.
저,
아, 아 그래요?
족같.
어, 저 순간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laughs> 되게 목소리 착하신 분 목소리에서 저런 소리가 나올 수 있나 해서.
<laughs>
왜요? 저 그래도 저 중에서 인간 쓰레기 top 스- 인간 쓰레기 top 쓰리인데
아, 진짜요? <laughs> 일 등이 누굽니까?
일 등이요 빅로요.
그 다음에 아까 그 스킨 이상하셨던 분?
아, 빙고님이요? 아, 왜요?
아
그분은 왜 쓰레기예요? <laughs>
그 그분은 아니 그분은 염불교고 솔직히
빙고님은 왜요?
아, 그냥 사기꾼 진짜.
그분은 그분은 사기꾼이고
<laughs>
빙고님은 왜요?
그냥 어 빅로는 정말 직설적이야.
그쵸?
지금 그냥
아, 다들 학생분이세요?
저는, 저는 백수예요.
아, 아 그래요?
네.
<laughs> 대학생?
대학생이죠, 원래.
백수요.
아, 군대 갔다 오신 거예요?
아니요?
군대 갔다 오다녀. 저 이제, 이제 스물한 살인데.
은근 어려요.
아, 그래요? 어, 저보다 형인데요? 저 몇 살 같아요?
몇 살?
스무 살.
어, 어떻게 알았어요?
딱 봐도 스무 살.
오, 스고이네. <laughs> 아, 제가 그럼 저는 이제 뭐 딱히 할 말 없으니까 제가 말할게요.
네.
그러면 저분은 고냥님은 아 이거
음,
아, 저희보다 누나시죠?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저희가 어제 쿠쿠크루 보고 왔는데 와, 끝내주더라고요.
네.
같이 사진 찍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봤어요?
공연한다 해서 제가 그때 세 시간 걸렸는데 어저께 그러더라고요. 여기서 가장 멀리 오신 분 손 드세요 했는데 솔직히 저보다 멀리 올 사람 있을 것 같아서 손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멀 제일 멀리 왔더라고요.
네. 어디서 사시는데?
<laughs> 저 저는 파주에서 사는데
그게 어디지?
그 서울 그쪽 좀 있어요.
파주, 파주면 최전방.
네, 최전방.
<gasps>
근데 거기서 천안에서 콘서트를 했는데 한 세 시간 걸렸나? 근데 제가 제일 멀리 왔더라고요. 그래서 놀라시더라고요.
파주면 아마 누나
어?
순범이가 있는 곳일 거야.
아, 또르르.
<laughs>
군, 군인.
그래서 어 어저께 근데 원래 친구도 천안의 학교라서 친구 기숙사에서 잤거든요.
아, 친구가 그쪽 그거예요.
음,
대학교인데 잘 됐다 싶어서 친구 볼 겸 해서 갔죠. 근데 제가 술을 먹고 가서 술을 먹고 밤새고 갔어요. 와, 영화를 봤는데 어, 토할 뻔했어요. 그 인스테라 맞나? 이번에 새로 나온 게 뭐더라? 아, 이- 네, 인터스텔라를 봤는데 이게 반짝반짝반짝거려요.
인터스텔라.
근데 근데 술을 먹은 상태에서 술 냄새 난대요, 친구가. 근데 어, 막 근데 막 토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영화는 재밌더라고요.
그 영화가 저- 정말 대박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개 재밌어요.
아, 보고 싶다.
아, 지- 진짜 재밌어요. 근데
무조건 한 번쯤 봐라고 지금 사람들이 다 추천하고 있어요.
네. 근데 봤는데 그래서 쿠쿠쿠를 만나서 동훈이 형하고 사진 찍고 처음에 제가 좀 소심해요.
예.
실제로는. 근데 그래서 대강이 형이라고 아세요?
천대, 어, 유키.
네. 예, 예.
예.
근데 만났어요, 처음에. 그래서 저기 제가 근데 말을 잘 못해서 툭툭 치면서 저기 어, 네, 네. 사진 좀 찍으셨어요. 어, 네, 네. 하고 찍는데 제가 손이 떨려가지고 순간 와, 둘 다 이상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뭐- 그리고 그다음에 신동훈 씨가 노래 부르고 내려오면서 제가 사진 찍어달라니까 그 중학교 같이 보이는 여자한테 안 찍어주는 저한테 찍어주더라고요.
음.
그래서 찍었는데 저보고 똘끼가 좀 넘치네요. 제가 표정을 좀 똘끼처럼 찍으니까 어, 똘끼 충만하신데요? <laughs> 그래서 하고 그다음 지민이 형이랑 사진 찍고 와, 끝내줬죠. 재밌었죠.
파주까지 가려면 나 여섯 시간 걸릴 듯.
어, 부산?
예, 부산.
여기 부산 지스타일던데.
가죠?
저 가요. 저는 씨제이 때문에, 씨제이라서.
아, 그거 참관 비즈니스 같은 거?
아, 저 비즈니스 아니에요. 저 그냥 구경.
아, 일반 참관.
네.
부럽다.
뭘 부러워요?
전 못 가서요.
차비만 오만 원 들어요. 오만 원. 왕복 오만 원. <laughs>
내년에 가야지, 지스타는.
나 안 가려고요.
내년에, 내년에 나 없어. 잘 가.
저도 없어요.
휴일에 나오면 되지. 너 공익이잖아.
어?
공익이잖아, 공익.
아, 진짜요?
근데 그거 해도 주말에 나가잖아. 나가기.
응? 주말 나가?
주말에 나가긴 나가.
아, 죽었어.
주말에, 주말에 어떻게 나가요?
그래도, 그래도 그거잖아요.
뭐야?
의무잖아요. 그러니까 일하러 나가긴 나가죠.
아, 당연하죠. 군대 토요일이라는 가는데 끝나고 엄청 일찍 끝나잖아요. 토요일은.
그건 몰라요. 저도
토요일, 아, 제 친구가 지금 군대 있는데 토요일에는 아무것도 안 한다는데? 토요일, 일요일은 쉰다는데?
음,
요즘엔 다 쉰대요, 이제. 그냥 눈 오면 눈 썰고 그런데요. 오, 저기 몬스터 나왔는데 죽일까요?
어, 예.
오, 엔더맨이야.
어,
지금
내가 제일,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엔더맨이다. 근데 뼈다귀 많다.
어, 제가 갔다 올게요.
죽여도 죽여도 되고 아니면 저거 불타 죽을 때까지 냅둬도 돼요.
아, 그래요?
네.
어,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엔더맨이거든요.
전 creeper.
어, 엔더맨 지금 이쪽으로 넘어올 것 같은데.
떨굴까?
너 떨궈봤자 제 텔포에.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엔더맨이라서. 왜냐면은 그 소리가 에스씨피라는 게임, 미친.
엔더맨 소리가 높
에스씨피라는 게임 아세요?
그 되게 무서운 거요?
알죠?
예.
네.
거기서 나오는 게 너무 엔더맨을 닮아가지고. 아, 아, 에스씨피 말고 그 공포 게임 있잖아요.
그
엔더맨이랑 비슷하게 생긴 거. 그 숲속에서 시작하는 게임인데, 공포 게임인데.
뭐지, 뭐지?
보더랜드 뭐 그런 건가?
아니요, 아니요. 그 옛날에 한때 막 유명했던 거 있잖아요.
숲속에서 나오는 거? 아,
그 어린아이 잡아가는 거.
아오니?
아니, 어,
어, 님들 우리 이제 준비해야 돼요.
근데
어? 어, 그러네. 어린아이 잡아가는 게임 모르세요? 공포 게임인데.
음.
아, 갑자기. 어, 어, 저 뼈가루 있거든요?
이거
스물네 개?
그러면,
나무 계속해요?
그럼 제가 남, 저 주세요. 제가 나무를 캘게요.
오케이.
저쪽 지켜보고 있다.
어디요?
저쪽에서 지켜보고 있다.
좀비인데요?
저기 보고 있어요.
저 좀비인데?
아니 저쪽에서 저기 위에 벽 위에 있잖아요.
님 고매미요.
아, 저 새끼가 말이야.
고맵도 있고 아까 강목이가 보고 있었어.
저 쉐리가 말이야. 뛰시려고 말이야.
우리 이거 그냥 대충 옆 스폰 장소 넓혀가지고
응,
네.
응, 응.
해야겠다.
응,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시간 시간 시간이 없다.
어차피 집에서 바로 나오는 게 편하잖아.
그럼 저는 일단 나무검 만들까요?
돌검.
돌검으로 만들어요.
아, 돌검, 돌검.
네.
네.
아, 근데 이거 한 명은 돌 그래도 계속 캐고 있어야 되는데.
아, 그럼 제가 캘게요. 그러면은, 아, 그럼 제, 제가 돌 계속 캘게요. 하실 수 있겠어요? 지금?
어, 제가, 제가 돌 캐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래도 화면 나오는 거는.
아, 그래요?
어, 사과 나왔어요.
드세요.
제가, 제가 돌 계속 캘게요. 그냥 뭐 저쪽 집 짓고 그다음 상자 만들어서 설치하고 문, 문 또 만들어서 우리 넘어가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 제가 뭐 어떻게 영토 돌려요? 아, 오케이.
어, 저기 막는다.
아, 오케이.
막아라 해.
우리도
우리
일단 이렇게.
막을까?
저쪽 막아봤자 지네들도 나오기 힘들고
어, 그 저희 저기 <laughs> 저희 다이아몬드에 <laughs> creeper가
네. 왜요?
다이아몬드에서 다이아몬드 저희 거 creeper 있어요.
네. 아, 진짜요?
상관없어.
네.
제 엔더만한테 죽었다.
이렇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더 뒤로 늘릴까요?
뒤로 넓히지, 어, 그냥 대충, 그냥 여기 시간 없으니까 대충 해놓고요.
시간이 없, 시간이 없어서.
상자를, 상자 넣고 돌 넣어놓고 그 다음 우리 나무 얼마 없지.
네.
나무
그래도 일단은 계속
최대한 해볼게.
블레이즈 막대 계속 들고 가야 하니까
오케이.
하고
그 여기 이렇게 할게요. 지금 보셨죠? 이렇게 할게요. 아, 더, 더 넓혀야겠다. 잠시만요. 곡괭이. 아, 어떡하지? 아니,
그냥 대충 우리가 태어나고 빠르게 나올 수 있을 정도까지만 하시면 돼요. 상, 아이템도 꺼낼 수 있고 그 정도까지만.
이렇게 할까요? 괜찮아요? 이 정도면?
네, 그냥 최대한 아껴 쓸 수 있을 정도까지만 하시면 돼요.
아, 오케이. 여기 이제 문 설치하면 여기 아예, 아예 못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쵸?
네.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다 상자 깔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안에 아예 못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쵸?
네. 아이템 이거 터, 터지는 거 조심하고 그다음
저 하데스인데 근데 제 주위에 있으면 다 떨어지고 물건도 떨어지고 다 떨어지거든요? 아닌가? 아니구나. 여기에 상자 넣을게요. 여기다. 여기요.
어디요?
여기 상자 깔까요? 이렇게 쭉.
상자 깔아야 할걸요? 지금? 이거 일단은 아이템 어느 정도 빼고 상자 부셔서 옮기면 될 것 같아요. 이거 티엔티 그냥 다 버릴게요.
오케이. 네. 곡괭이.
상자 이거 부셔서 저기다가 설치해 주세요.
랩솔. 곡괭이. 지금 오 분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오 분. 지금 시간 오 분 남았거든요.
우리, 우리는 개방형으로 해서 오면, 오면 그냥 죽이겠다는 식으로.
오케이. 그 다음에 나무, 나무로 이제 됐다.
오면 죽인다. 나무 삼십이 개 있어요.
예, 열여섯 개 알겠어. 중요한 거 다 챙겨주세요. 저기서 지금 챙겼어요 아까?
일단 나무문. 이따가.
됐다. 세 개씩만 만들면 될 것 같아.
중요한 거 제가 다 들고 있거든요.
예, 여기 안에 넣으세요. 이제 드시면 돼요.
방어구,
그 다음에 나무검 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쵸?
돌검, 돌검.
돌검 제가 만들게요. 그러면은
네.
몇 개 만들어요? 한 삼십이 개씩만 만들면 되겠죠?
그냥 사, 네, 삼십두 개씩만 만들어도 돼요. 돌 그리고 놔둘 때 다섯 개씩 놔두시면 돼요.
어, 저 개 많이 만들었어요, 이거. 삼십 개씩 만들었구나. 잠시만요. 여기다가 돌검을 됐죠? 돌검 넣었어요.
아, 안 자랐어.
잠시만요. 이거를 상자를 하나 더 만들자.
우리 집 너무 초라하다.
지으실래요?
그래서 크립 어떡하지?
뭔가, 뭔가 구멍 빵빵 뚫린 것 같아.
아, 맞아. 우리 철, 철 구해야죠.
맞아, 철. 이거 옮길게요.
네.
조합대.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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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케이. 저, 어디, 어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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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안으로, 안으로.
오케이. 잠시만요. 제가 그러면은 그거 만들게요. 화로.
상자 이거를,
그럼 제가 그 블레이즈 막대 만들게요.
오케이, 화로 만들어. 어딨어? 오케이. 열한 개. 자, 삼 분 남았어요, 지금 저희가. 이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워낙 잘해서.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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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저한테 있어요. 잠깐만요.
다, 중요한 거 다 넘겼죠, 이제?
네.
어디 계세요? 나무 드릴게요.
네.
몇 개 필요하세요?
나무, 그냥 적당히 마시면 돼요. 철 굽는 거라서. 됐고.
돌 여기다가 그냥 대충 일단 다섯 개씩 설치해 놓을게요.
네. 다섯 개씩 왜요?
다섯 개씩 해놓는 게 그냥 효율이 좋아요.
아, 오케이.
뭐 열 개 있으신 분은 그냥 두, 두 덩이씩, 그러니까 열 개씩 필요하면 두 덩이씩 가져가면 되고.
아, 저 열 개요. 오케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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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놔뒀거든요. 저거 쓰시면 돼요. 문을 여기다 설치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이거 어떻게 할까요?
어떤 거요?
이거, 아니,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난다.
아, 저거 cobblestone 생성기요?
아니요.
그러면요?
선인장.
아, 선인장 그거 방해 요소로 그냥 아무 때나 설치해 놓으시면 돼요.
오케이. 흙이 있어야 설치된 거 아니었나? 아니었나?
흙 여기 모래 여기 있어요.
우리 저거 안 막아도 되나?
뭐 말이야?
다이아몬드.
저거 자기들이 알아서 올라갈 때 우리가 방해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어차 손으로 또, 저기는 손으로 또 파잖아. 그래서 그렇지.
저거, 저, 저거 터지면 저거 다, 다 터지지 않음?
이거.
에, 그래서
아니, 다이아, 다이아는 안 터지는 걸로 아는데. 다이아 블럭. 우리 활 있죠?
활이요?
네.
몰라요.
아까 활 나왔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화살.
아,
화살.
활 있으면 좋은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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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호님이 설치해 주셔.
응.
저 잘 못할 것 같아요. 선인장은. 아직 설치 같은 저 그런 거 안 해봐서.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제 여덟 시인데?
돌칼, 돌칼 하나씩 가지고 블레이즈 막대 하나씩 가지고 돌 가지고 있으시면 돼요.
오케이. 일단,
나 한번 떨어졌, 떨어졌다 옴.
오케이.
저쪽에서 어차피 마음대로 못 쳐들어오니까.
갑자기 개 찾아오는 거 아님? 개, 개 뛰어오는 거 아님? 뭐.
여기 문, 문 설치해줘야 하는데.
문, 어, 나한테 했어.
문 빨리 저기 하나 그냥 설, 대충 설치해줘.
하나만 설치하면 돼?
네, 하나만 하면 돼요.
아, 오케이. 그 다음에 옆에 저기 넘어간 다음 쳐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상관없어요.
어, 저, 저렇게 막아놨네. 저렇게 진짜로. <laughs> 어.
저쪽 막아놔도 상관없어요. 우리가 안, 우리만, 안- 일단 우리는 방어하고 저쪽에서
자, 시작. 맞짱. 고고. 오케이, 저 한번 갔다 올까요? 핵 있게.
저기 돌로 넘어가야 하는데.
어, 열로 그러면 해서 길 만들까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뚫어 놓는 게 저쪽도 여기 뚫었잖아요. 근데 어 저쪽 쳐들어올 생각 없으면 저희 cobble cobblestone 저거 생- 계속 캐고 있어도 돼요.
어. 아, 오케이.
저 이거 캐고 있을게요.
그럼 저는 그냥 길을 만들까요? 대충?
네, 길 만드는 거 길 일단 만들어 놓고 위험하다 싶으면 끊어버리면 되고요.
네. 어,
돌 되게 많네.
그냥 쟤네 점프할 때 거기다가 그냥 돌을 부셔버려요. 그러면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오케이. 눈덩이 챙기세요, 챙기세요.
아니, 눈덩이 눈덩이 같은 거 그냥 일단은 무조건 육탄적으로 육탄전으로 가는 게 더 나아 보이는.
이거 옮기 좀, 잠깐 옮길게요.
아, 오케이.
일단 이것 좀 옮길게요.
가다가 중요 중요하다 싶을 때 그때만 아이템 들고 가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우리보다 좋은 마검 같은 거는 쓰시, 그냥 마음대로 쓰셔도 되고.
일단은 저 그러면 어디로 길 만들까요?
어, 그냥 가고 싶은 대로.
일로 해서? 일로? 일로 가, 일로 길 만들게요, 그러면은.
네, 저희, 저희도 뭐 어차피 다 갈 수 있는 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뒤졌어, 아주. 어? 발라주겠어.
저쪽 용암으로 저, 저렇게 쌌네.
어, 제, 제 멤버가 좀 잘하는 것 같아요. 그쵸? 좀 하는 것 같은데? 아닌가?
저렇게 해봤자 저희는 그냥 직선으로 뚫으면 돼요.
아, 오케이.
아니면 저기를 안 가면 돼요. 저기 용암으로 우리 가는 거 방해할 생각인 것 같은데.
어.
용암? 어디?
그러니까 저쪽 캐면 용암이 나오는 식으로 해서 쭉, 쭉 밑으로 내려가면 우리, 우린 용암을 밟잖아.
아, 어.
네.
응, 응, 응.
그거를 하늘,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우리도 용암 여기 앞에다가 그냥 막 설치해 놓으면 돼.
오키, 오키.
저도 지금 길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죠?
예, 예, 보여주면 돼.
저 이렇게 길, 이렇게 길 만들면 돼요?
네네네. 네네.
아, 오케이. 아니면은 이렇게 옆으로 해가지고 할까요? 옆으로 해서 바로 각목님, 아, 저기도, <gasps> 저기 아예 그냥 빙빙 해놨네. 어, 저기 왜 안 막았대? 멍청하게. 아, 근데 그거 곡괭이 챙겨야 되는 거 아닌가?
곡괭이, 아 맞다. 곡괭이도, 아니 곡괭이는 근데 저거 뚫을 때 쓰면 되는 거고,
일단 곡괭이 몇 개 만들어야 되나?
어, 만들어야 될 것 같음.
음, 곡괭이도 만들어야 할 것 같아.
저거 뚫을 때
돌 어디 있음?
돌 저기 창고 두 개 막 있는 거.
창고 있음.
아, 이거?
음.
한 열 개?
아, 그냥 많이 만들어 놓으세요. 어쩔 수, 그것도 많이 마-, 왜냐면은 죽으면 또 태어날 때 해야 되니까.
아, 육십사 개가 있었구나.
네. 오케이, 일단 길 만듦. 오! 여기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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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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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바가에로. 좋아, 가자.
이거 렉 걸려가지고 그냥 설치 다 되는 것 같은데.
몰래기요?
용암이요.
어, 너비씨, 나 죽음. 아, 나 죽었어!
뭐 아이템 중요한 거 안 들고 있으셨잖아요.
어, 어차피 안 떨궈요. 안 떨궜어요. 어? 이 뭐야, 이거 뭐, 팔십 퍼센트 맞아, 이거? 어, 개색!
중요한 거 없었으면 괜찮아요.
네, 블레이즈 막대 안 하셨어요.
어차피 뭐.
어, 눈 온다.
왕.
왕, 눈 온당. 어, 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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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
왜요?
눈덩이?
눈캐게요. 어, 눈덩이.
오, 오케이, 쓰고이네.
나 용암 버그 걸렸어. 봐봐.
철 어떻게 할까요? 철은.
철 다 구웠어요?
네.
철, 철 곡괭이 안 되, 곡괭이 안 되면 칼 만드는 게 좋아요.
칼?
그러니까 곡괭이로 저기 어차피 다이아 못 캐잖아요.
네.
그러니까 칼 만들어서 상대방 죽이는 게 훨씬.
어, 지금 각목님 게임 모드 써가지고 날아왔거든요?
네?
뭐지?
지금 저기 있던 creeper 죽여줬어요. 그리고 네, 다이아 수정있네.
아, 그리고 한 개 없앴어요. 그 다이아 수정.
아, 뭐야. 나 왜 게임 모드 돼. 됐다.
아, 날아와서 저걸 하나씩 부셨다고요. 그냥 상대 자기 거나. 나 갑자기 각목이 너 능력 써가지고 왔다 하는 줄 알았어.
<laughs>
아,
됐고. 거룩한 밤, 고요한 밤. cobblestone 이거밖에 없었나요?
저, 저한테 있어요? 어디 계세요?
저 길 연, 저 길 연결하려고 하는데.
저 열여덟 개 있어요.
네, 줘주세요. 길 연결, 여기요.
어디 있어요?
길 연결해야 돼서.
거기였어요.
오케이.
이거 봐봐. 난 버그 걸려서 렉 걸려서 이대로 설치.
<laughs> 용암술사다.
잠시만요. 제 바보. 어, 잠시만, 저도 할게요. <laughs> 렉 왜요?
렉 걸려서 용암 설치 다 이래 다 됐어요. 저기 봐봐요. 앞에.
어? 원래 저기 렉 걸려서 그런 거예요?
원래, 원래라면 없어져야 하는데 그냥 막
근데 저기 저 사람 여기까지 왔는데?
어디요?
여기 위에, 저희 위에.
어, 뭐야?
님 고멤이에요.
저기 개 잘하는데요?
어디 있다고요?
저 위에 있잖아요. cobblestone 생성기로 길.
저기 저쪽으로 해서 넘어오면 안 될 텐데.
어? 뭐야? 뭐야, 어떡해요? <laughs> 어, cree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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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eeper!
뭐지? 어디요?
아! 우리 집! Shut the fuck! 어! 어, 개방! 아, 제발! 아이템 안 떨어지게 해주세요. 아이템 안 떨어지게 해주세요. 안 돼! 아유. 아씨. 아, 죄송합니다. 어, 이거 이십 퍼센트 맞아요?